예.
지난번에 얘기하셔가지고 어저께 서울의 봄 봤어요.
아, 이거 보셨구나. 그러니까 그 참 보고 나서도 꽤 여운이 오래 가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몇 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특히 그 영화관이 꽉 찼더라고요.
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데 아무도 자리에서 안 일어나.
음,
다 앉아 있어요.
예.
그 전에 보면 뭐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부터 뭐 일어나서 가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영화가 뭐 그렇게 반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뻔히 결말 다 아는데도 끝나고 나서
예. 근데 그 마지막 장면이 그 보안사 앞에서 사진 찍고 그 인물들의 이후 행적이 나가잖아요.
예, 예,
자막으로. 그것을 눈을 뗄 수 없었던 거죠. 보면은 그때 그 저기 보안사 앞에 찍혀 있던 사람들 이후 보직을 보면은 육군 참모 총장, 차장, 일군 사령관, 이군 사령관, 삼군 사령관, 보안 사령관, 싹쓸이 하거든. 싹쓸이.
안기부장, 예, 예.
안기부장, 거기다 국회의원, 예, 싹쓸이를 하니까 그게 이제 막판에 충격적인 거예요. 이게 아 그렇게 해서 저렇게 호가호위했다. 그게 메시지가 나가니까 자리에서 뜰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전두광이가 미리 내다보잖아요. 다 뭐 좀 얻어먹으려고 저렇게들 있는데 내가 아주
다 하나씩.
엄청나게 입에다 쳐 넣어줄 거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아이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걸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해석들도 하고 생각들도 다르게 하실 텐데 저는 내내 박정희 군사 정권에서 저런 정치 군인이 독버섯처럼 자라나지 않았습니까?
네.
그것과 자꾸 지금 검찰 정권 하에서 자라나는 세력들이 대비가 되더라고요.
아니 저는 그게 이번에 흥행몰이의 한 축이라고 봅니다. 그 전두환 당시 합동수사 본부장, 네.
부장.
거기서 이제 수사권을 앞세워 가지고 사실상 실권을 행사했고, 윤석열 대통령이야 검찰총장, 서울지검장 하면서 자기 멋대로 수사를 했거든요. 그리고 사조직도 비슷해요. 이게 하나의 어떤 특정한 군맥으로 끈끈하게 얽혀진 그 선후배 하나회라는 조직이나 검찰 특수부 출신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군사 쿠데타도 아니에요. 하나회 쿠데타예요. 한 줌밖에 안 돼요. 예, 그리고 검사들도 뭐 3,000명이나 되는데 대다수 검사하고 무관한 얘기예요. 지금 검찰공화국은. 그 특수부 출신들의 예, 이 특정한 어떤 검맥이라고 할 수 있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치고 올라오는 그 수법이 똑같죠. 그게 데자뷰가 되니까 그런 거고, 또 한 가지는 사람들이 이제 정의감의 결핍이 그 영화를 보게 만드는 이유란 말입니다. 뭔가 이렇게 세상이 아 진짜 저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대부분 아마 MZ 세대는 영화 보고 와가지고 부모님들한테 아 진짜 그랬어? 이걸 물어요. 아 진짜다 저게 진짜다.
사실이냐.
그러니까 왠지 모르는 그런 과거나 지금이나 정의감의 결핍, 이런 것들이 충족되고자 하는 그 욕망이 이제 영화관으로 이끄는 것이다. 그렇게 데자부가 되는 것이죠.
한 줌밖에 되지 않는 하나회가 정권을 찬탈했는데요. 지금 그러면 이제 검찰 독재 정권이다 이런 표현들을 하는데 사실 보면 그냥 검사들 보기에는 좀 억울하고 속상한 일도 있을 거예요. 다 특수부 출신들이죠. 지금 이제 방통위원장 얘기 나오는 김홍일 검사도 특수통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대다수 검사하고 무관한 얘기인데, 그 특수부는 그 일종의 어떤 특수 정치, 공작, 그 다음에 정보에 능한 말 그대로 군내에서 하나회하고 똑같은 존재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인맥이 그동안의 한국 정치의 이면에서 하나의 어떤 독자 세력화되면서 별개의 어떤 엘리트 의식을 형성해왔던 그 과정이 똑같죠. 전두환 노태우는 미국에 유학 갔다 오면서 만들어진 엘리트 의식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4년제 육사를 처음으로 나온 세대가 바로 육사 11기였고, 그러면서 그 엘리트 의식에다가 장악력으로 별도의 어떤 사조직을 대통령 비호를 받아서 만들었던 건데, 사실은 문재인 정부 초기에 적폐청산하면서 검찰 특수부를 띄운 건 사실이거든요. 그 힘으로 적폐청산을 수사를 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이 사조직들이 그 순풍을 타가지고 오늘날 하나의 권력의 줄기세포까지 만들어가는 이런 과정이 비슷했던 것이죠. 네.
하여튼 서울의 봄을 보면서 정말 왜 그렇게 막 그 답답해하고 혈압 오른다고 하고 그러는가 했는데, 우리가 이제 영화 속에 영화라고 하는 것을 되게 많이들 보는 이유는 권선징악, 그리고 반드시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있어도 선은 승리한다, 정의가 이긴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니까 많이 영화를 보는 거 아니에요?
음, 네.
근데 이제 다큐라고 하는 거는 꼭 그렇지 않으니까 그때 당시에 악이 승리하는 그런 장면 아니었습니까?
음, 네.
그걸 보면서 얼마나 참 국민들이 애가 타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일 열받은 소감이 뭐냐 하면은 얼마든지 그 진압할 수 있었는데 그 많은 기회를 놓치고 왜 쿠데타를 허용했느냐. 여기에 무능한 지도층이 있거든요. 최규하 당시 대통령하고 국방장관 노재현, 예, 저기 정승화 총장을 연행하니까 이 국방장관이 숨어버렸단 말이에요.
국방부 장관. 예.
도망을 갔어요. 그다음 나중에 저기 국방부의 복도 지하 계단에서 발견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나라의 민주주의, 민주헌정의 토대가 얼마나 허약했으면 저렇게 유린당할까. 자기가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은 저 정도는 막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대통령이나 국방장관이 똑바로 자기 역할만 했어도. 그리고 또 저 초기에는 반란군이 불리했습니다. 그때 반란군 휘하에 전투병력이 없었어요. 나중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1공수, 3공수, 5공수. 그렇지만 수경사에서는 9공수를 당장 동원할 수 있었고, 육군본부를 일단 장악하고 있었고, 또 국방부까지도 일단 B1 벙커라고가 나오는데 충분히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절대 불리하지가 않았어요.
예.
그런데 하나회는 말하자면 다른 게 있었죠. 자기네끼리 어떤 그 단단하게 맺어진 결속력, 충성심하고 그 다음에 정보력이었어요. 끊임없이 통신감청을 해가지고 조여 들어온단 말이죠. 이때 의연하게 좀 군인답게 또 민주헌정에 대한 어떤 자기들의 어떤 신념이 있다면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었던 거를 허무하게 당하죠. 허무하게. 그런 무능한 집단이 독재해 가는 길을 깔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는 역시 절대적으로 악한 자들보다는 적당히 착한 사람들 때문에 역사가 후퇴한단 말이에요. 적당히 착한 사람들 속에서 사실은 악이 승리하더라. 그렇게 봅니다.
그렇죠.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참 저때 저렇게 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역사는 참 순간에 많이 바뀌더라고요. 요즘에 서울의 봄이 인기를 끌면서 그 비슷한 영화들을 요즘에 영화 채널에서 많이 보여주던데, 왜 그 이병헌이 김재규 역할을 했던 그 남산의 부장들, 그걸 보면 맨 마지막 장면이 그거였어요.
아, 남산의 부장들. 예, 예, 그것도 맞죠.
하늘에서 이렇게 부감샷으로 찍는데 중정으로 가냐 6번으로 가냐 망설이다가 6번으로 이렇게 딱 차를 이렇게 돌리는 순간 화면이 이제 끝나면서 김재규가 6번에서 연행돼 가지고 결국은 이제 사형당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그 순간에 중정으로 갔다면 또 달라졌을 거예요.
아니, 물론이죠.
역사라는 게.
완전히 다르죠. 근데 그 6본으로 갔을 때, 6본에서 저기 정승화가 저기 김진기 헌병감을 시켜가지고 김재규를 체포합니다.
예.
그 김진기가 이번 서울의 봄에서는 반란군의 저항 그 3대 그 장군의 한 명으로 나오는 것이죠.
예. 그렇죠. 네.
그런데 당시에는 김재규를 육군총장 비서실장으로 자기가 신분을 바꿔가지고 회유를 하고 유인을 해서 거기서 체포해버려요.
네.
그래서 육군이 이제 그 완전히 중앙정보부를 무력화하는, 예, 그게 12.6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12.12에서는 같은 인물이 다른 반전이 나오는 것이죠.